포장지 한 줄 플러스 QR로 재구매 후기 늘리는 초간단 방법 바로 갑니다. 왜? 손님은 집에 가면 잊어요. 한 줄 팁과 QR이면 사용법 확인, 팔로우, 재주문, 후기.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. 방법 3단계. 상황 하나 고르기, 먹기, 보관, 재가열, 세탁. 숫자 넣은 한 줄 쓰기, 50mm 스티커에 QR 붙이기. 예시, 에어프라이어 170도 3분 바삭. 의류 뒤집어 세탁, 건조기 X. QR은 미니페이지로, 짧은 영상 플러스 FAQ 3개, 재주문 플러스 후기 버튼. 붙일 곳, 컵 슬리브, 봉투 상단, 박스 측면. 오늘 할 일, 상황 하나 고르기, 한 줄 쓰기, 스티커 5장 테스트. 끝.